자, 얘가 삼십 도입니다. 구십 도고. 그쵸? 특수각이죠. 특수각이니까. 자, 여기 삼십 도인 부분이 일이야. 여기가 얼마야? 이알이라고요. 이 대 일 대 루트 삼 알. 이런 관계가 있겠죠. 그쵸? 자, 그 다음 또 봅시다. 음, 이알이고요. 그 다음 또 이거 크게 어 여기 봤더니 쭉 이렇게 읽어봤더니 삼십 도고 쭉 돼 있는 거죠. 그러면 음, 얘 반지름이고 얘, 여기는 R 다시네. 반지름이 R 다시 R 다시. 그러면 요 얘는 얼마일까요? 얘는 여기랑 여기를 봅시다. 여기가 여기, 여기가 R 다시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겠습니까? 이 알 다시가 되겠죠. 그쵸? R 다시 이 알 다시 이 대 일, 이 대 일 관계가 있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우선은 R 다시랑 R하고의 관계를 찾으셔야 돼. 그쵸? R 다시랑 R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. 그럼 한번 또 찾아봅시다. 음. 자, 여기가, 여기가 이알이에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알. 그럼 여기는 얼마야? 여기는 R이죠. R. 여기는 얼마야? 여기는 R 다시잖아. R 다시. 요 길이가. 반지름. R 다시니까. 자, 그래서 나는 뭘 찾았냐면 이알 더하기 R 더하기 R 다시가 이알 다시다라는 걸 찾았네. 그치? 다시 한번 삼 알. 여기 이거랑 이거 더한 거 삼 알 더하기 R 다시가 이알 다시랑 같습니다. 그럼 넘어가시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이알 다시, 어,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R 다시니까 R 다시는 어떤 관계? 삼 알 관계. 그쵸? 어, 그러면 R 다시, R 다시는 삼 알과 같대. 삼 알. 밑에는 R. 삼. 금방 찾았네. 어렵지 않았죠? 오케이? 다시 한번 얘가 어떻게 나왔다고? 자, 삼십 도고요. 이 대 일 관계가 있으니까 이 에이오 길이가 이알인 거야. 이알. 이알이고 이 반지름 R이고요. 여기는 R 다시인 거잖아. 이런 상태지, 그쵸? 근데 또 이 큰 삼각형으로 보면 여기, 여기, 여기까지, 여기까지 보면 얘도 삼십 도, 육십 도, 구십 도니까 여기가 R 다시면 이 전체가 얼마야? 이알 다시 이렇게 되겠죠. 이 대 일 대 루트 삼각비가 있으니까. 됐어요? 어. 자, 그래서 선생님은 R 다시는 삼 알과 같습니다. 라는 걸 찾은 거야. 됐어요?